오늘 멤버 양아지, 앵그리보이 그리고 김규식, 럭키 이렇게까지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여기다가
이름을 적어야 돼?
어, 저 여기서 양아지 실명 적어도 돼요?
어떻게든 되겠죠. 와 정말요?
어허,
<laughs>
가능, 가능.
어허.
저 궁금해요.
양, 민, 지.
그러면 안 돼.
<laughs>
<laughs> 김, 은주.
어허! 그만해! 그만해!
김은주는 요.
이거 많아.
안녕하세요. 협동 컨텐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버튼을 조작해서 바닥에 설치된 빨간 콘크리트 위에 정확히 설치해보세요.
이건가?
장롱 옆에 있다는데 장롱?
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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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움직인다.
뭐야 뭐야 어떻게 됐어? 와 뭐야?
어 뭐야? 다시 보여줘.
아, 이걸로 조종하는 건가 봐.
오.
오.
<laughs>
아이, 미친놈아!
아 여, 여기 떨어뜨려야 되네.
<laughs> 아, 악질, 아, 진짜로!
양아지!
잠깐만요. 해볼게요.
깐트롤 좀 해봐 깐트롤.
어, 어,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앞, 아 위로 위로 하, 아니 그 너무 왼쪽으로 갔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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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로.
아니, 아니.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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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됐나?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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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그냥
고고고고.
됐어.
내리면 돼.
완벽해, 완벽해.
됐어? 어.
오. 아, 이, 아이, 이 아이템을 먹지 않고 이십 초 동안 <laughs> 버티면 승리래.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내 말이 있는데?
아 이거 스포 당했었네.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다 버려봐, 다 버려봐.
십 초 남았는데?
이거 내가 던지면 어떻게 됨?
아! 야, 나 아니야!
아 뭐해?
아이, 미친놈아! <laughs> 나 아니야!
이것도 뭐?
나 아니야! 나 진짜
어,
어.
억울해!
연락했어. 어.
개못해.
극혐이네.
다시 합시다.
아, 나 진짜 억울해, 씨. 넘어가요. 뭐야, 여기?
아, 이건 뭐임?
다이아블록 버튼은 초기화 진행 버튼이므로 빠르게 누르지 말아주세요. 고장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하지 말라는 짓만
어, 아, 이거 진짜
어.
골라서 하네.
협동인가 보다.
어?
얘들아! 얘들아, 와서 꺼내줘!
앵그리보이 왜 거기 있어?
당겼다.
<laughs> 앵보 혼자
꺼내줘!
잘 가.
갇혔어. <laughs> 앵보야, 괜찮아.
결국 감옥에 들어가셨네.
곧 면회 갈게.
아, 나 괜찮아! 빨리 진행 좀 해!
자주 갈게.
아니 왜 속옷을 훔쳐가지고 감옥에 들어가세요?
<gasps> 누구 속옷이야?
에?
니, 니 속옷이야?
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미친놈아.
왠지, 왠지 찝찝하더라고.
<laughs> 뭐야.
어.
아 내 노란색 속옷 아끼는 건데.
아, 제발
아.
<laughs>
좀.
저 원래 흰색임.
미쳤냐고.
저거 구리광선은 노란색에 놔야 될 것 같아요.
리셋, 리셋.
노란색에.
노란색에?
왜요?
왜냐, 왜냐하면 여기에 노란색에 이제 구리광석이 올라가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자, 방향 제대로 얘기해 주세요.
오, 오.
아시겠죠? 저 이번 제대로
네네.
네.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네 개 하는 거였으면은
빨간색은
빨간색은, 어, 오른쪽.
오른쪽,
그리고 위에.
앞으로.
위에,
위에.
어.
끝, 끝, 끝.
위에,
어, 그, 아니요, 아, 뒤에, 뒤에,
아, 왜, 왜, 왜 한 번 더 해?
왜, 아, 그 끝이었지?
뒤에.
뭐해?
앞으로,
<laughs>
오케이, 나,
이거 맞지 않아?
내려, 내려, 내려.
오케이, 오케이.
양아지 죽여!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근데 앵보님 이쪽 오시면 보이지 않나?
그니까. 보면서 하면 되잖아.
보이긴 하는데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어요.
다시.
그럼 이렇게 하자. 앵보가 알아서 해.
네.
우리는 놀고 있을게.
아이, 그 쌍놈의 새끼들이 이거 같이 뭐 하자고 불렀더니 아주 그냥 어?
눈치 게임 일.
야, 이 새끼들아.
왼쪽.
왼쪽
왼쪽으로 한 다섯, 네 번 더 눌러봐.
왼쪽.
네 번.
하나, 둘, 셋.
그리고 내려주세요. 어.
됐다!
어, 나이스.
성공!
어, 여기 뭐야?
야!
이거 뭐야?
뭐야?
와!
이거 뭐야? 내려가기.
내려가
어, 저 머리, 어,
못 올라옴.
몰라.
이건 저 머리 아파서 못하겠어요.
어!
이거 한 번만.
내려가기?
어, 오케이. 김럭키 갔다. 보냈다. 예.
뭐야, 이거 뭔데?
아니야, 니네, 니네도 와야 돼.
설명.
이거 뭐야?
도우미는 뒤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서 버튼 위치에 있는 자, 자리에 모두 모루가 떨어집니다.
어.
야, 얘들아 잘 눌러줘. 어, 오케이.
쟁반 노래방이다.
야, 잠깐만.
가자!
아, 잠깐만, 얘들아!
다 눌러, 다 눌러, 버튼 다 눌러.
딩동댕 거인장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다 눌러, 다 눌러.
사이에 얼른 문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천천히, 아, 천천히, 천천히!
럭키야, 잘 올라오고 있지?
그니까? 아이, 도라이들아!
열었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천천히! 아니, 씨!
가자, 가자, 가자.
어,
또.
다 눌러. 다 눌러.
어, 아, 잠깐만! 이 미친 사람들아. 아! 야, 씨!
아, 뭐해?
오케이, 한 번 보냈고.
양아지, 너 빨리 가야.
힌트.
너, 너야, 이 자식아.
힌트, 힌트
양아지 가봐, 양아지
너, 너라,
주세요.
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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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라고.
어.
오케이,
누르지 말, 누르지
아자
자 눌렀어.
말자.
준비됐어? 아자 준비됐어?
주, 준비됐어.
응, 뒤져.
오케이, 가자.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딩동댕.
죽여.
야, 이 미친 인간들아!
안 돼,
<laughs>
잠깐만!
양아지 지켜야 돼!
나보다 큰, 나보다 큰 건, 나는 나보다 큰 거는 용서가 안 돼.
죽여, 죽여, 죽여!
양아지 지켜! 하면 끝이 없어요.
나이스!
뭐야, 양아지. 옆에 버튼 있지 않아?
그니까. 아니?
응, 있어. 이거 누르면 되나?
아, 한참, 한참 남았네.
응. 돈 눌러줘.
어, 아, 아!
아, 까비.
<laughs> 아비. 아깝소. 여기로 올라오, 아!
어허!
아이코.
<laughs>
미안해.
왠지 될 것 같더라고.
안 돼!
김규식 미쳤냐고.
저거는 그냥, 그냥 못해서 죽은 건데, 저거는?
아니, 이거를.
눈앞에 사람이 죽었어요.
아니, 얼탱이가 없네. 이거 뭔데? 넘어가요. 뭐야, 이거?
어, 서로 때리지 않기.
서로 때리지 않기?
사십 초 동안. 어.
닥치 뭘 봐, 이씨.
뭐 멈춰,
야이씨.
아, 이제, 이거 이제,
멈춰, 얘들아. 뭐.
<laughs>
이거 이제, 얘들아 서로 싸우면 안 돼, 알았지? 양아지 가까이 오지
알았어.
어휴, 왜 이리 징그러?
마라.
뭘 봐, 이씨.
좋아, 이번엔 앵보럭키.
<laughs>
오케이. 자, 김럭키 일로 와.
오케이.
자, 하세요.
솔직히 너 못쏠 컨셉이지?
당연하지.
에이, 그건 좀.
이건 내가 못 참아.
<laughs>
자, 그러면 다시, 다시 바꿔보죠. 이제 양아지랑 교수님이랑 다시 해보죠.
네.
아니, 교식이는 자꾸 사심 채워도 안 되는데.
해봐, 해봐. 혹시 모르잖아.
어, 럭키 좋아하지?
당연하지.
아, 미친놈아!
아!
<laughs> 씨. 아, 너, 뭐, 너 뭐야! <laughs> 아, 그럼 저 양아지랑 하게 해주세요.
어,
오케이.
어, 싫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싫은데.
어.
너 솔직히 김규식 뒤에서 좋아하지?
당연하지.
너가 왜 대답해, 이 새끼야.
야, 뭐야, 뭐야. 양아지 미쳤나봐.
<laughs>
미쳤어, 미쳤어.
아, 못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협동 미션은 두 블럭을 조종해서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승리하는 미션.
게임 시작.
오.
오.
어. 나 양아지랑 나랑 같이 갈게.
유식아, 한 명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
응.
그래, 니들 다 가.
아씨. 넌 뭐야?
자, 자, 간다.
가자!
출발!
아씨.
왜 이렇게 못해?
아니, 못하는 게 아니라 저게 미끄러진다니까?
너 개 못하네.
No!
와.
No!
이야.
진짜 레전드다.
아, 뭐야?
이야.
와.
너는 에이펙스 하자고 하지 마라.
가 빨리.
현자야, 현자.
빨리 가.
나 먼저야?
응.
응, 응. 먼저 하셈.
좋아.
어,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내려가, 내려가도 될 것 같지 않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내려가 봐.
끝까지 하고.
<laughs>
왠지 느낌이 싸하더라고. 어. 오케이, 눌러줘.
된 거야?
네.
아, 나, 어, 된 거야?
통과, 통과.
끝이야?
끝이야?
끝인데? 나 나왔어, 얘들아. 너네 어딨어?
야, 이 새끼들아.
저기, 저기 보수한다, 보수한다.
나 안 나와줬어.
<laughs> 어, 뭐야?
저, 저, 저도 껴주세요.
응.
한 명씩 들어와, 차근차근.
저도 껴주세요. 나 또 혼자야.
아, 오늘, 오늘 세 명이서 너무 재밌었어요.
확인.
Good
솔직히.
저도요.
good.
음, 좋았습니다.
재밌었어요.
야, 이거 한 명만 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있었어도 진짜 어지러웠겠다.